김밤비 스트릿 출신 다섯 살 추청 김뿡비 씨가 말아주는 오 분 귀뚜리 관리법. 이것만 보면 귀뚜라미 관리법 종결. 자, 들어가자. 오늘은 귀뚜라미 들어오는 날이고요. 코지렙타일에선 매주 목요일에 싱싱한 귀뚜리가 들어옵니다. 정리하는 김에 이제부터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릴게요. 바로 가자. 첫 번째 준비물 리빙 박스, 두 번째 준비물 루바망, 세 번째 준비물 진짜 계란판 인조 계란판 아님. 우리 귀여운 짹짹 세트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자고 있어서 패스. 여기 잘생긴 사람이 있... 비염실하신 분들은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저는 둘이 정리할 때마다 곤욕입니다. 이런 리빙 박스가 없거나 집에 놓기 너무 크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이소 달려서 넓고 높은 통을 구하시면 됩니다. 계란판을 가로로 놓았을 때 들어갈 만한 사이즈는 좋고요. 이런 거 근데 손잡이가 뚫려있으니까 다른 거 찾아볼게요. 이거 좋습니다. 이거 사세요. 이런 플라스틱 재질이 벽면이 미끄러워서 귀뚜라미들이 올라오거나 탈출 못합니다. 계란판이 가로로 잘 들어갈 것 같아 보이죠? 플라스틱 재질 중에도 표면이 까끌까끌한 거는 피해주고요. 귀뚜리가 올라오거나 탈출을 한다. 그럼 안쪽 벽면에 박스 테이프 한 바퀴 둘러주세요. 시끄러워서 절대 못 나옵니다. 가로 계란판 들어가고 높은 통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 사세요. 뚜껑은 환기가 매우 중요하니까 필요 없습니다.
귀뚜라미 나오면 어떻게 해요? 빼.
안 나온다고 앞에 설명드렸고요. 빼에 나온 건 뚜리 꺼내다 흘린 겁니다. 뚜껑 가득하면 귀뚜라미 키우지 마세요. 진짜 다 죽어요. 준비됐으면 뚜리들을 옮겨줍니다. 다 천 마리 이상 귀뚜라미를 보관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주인은 리빙박스처럼 큰 사이즈로 사용하시면 좋고요. 한 삼백 마리 정도면 아까 다이소에서 보여드린 통으로 충분합니다. 십 마리 미만이다, 아니면 한 끼 당일에 끝낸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체리통도 괜찮습니다. 체리통에 보관하시면 분명 나올 곳이 없는데 치약에 어떻게든 비보 나와서 엄마, 와이프, 여친의 등짝 스매싱과 함께 체 아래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그날 바로 끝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통 안에서 이렇게 뚜리가 죽거나 사체로 발견되면 바로 치워주세요. 뚜리 키우면 냄새 나는 거에 이만 팔천 퍼센트는 뚜리 사체에서 부패하면서 나는 냄새입니다. 십삼 일에 한 번씩 바닥 쓸어주시면 아무 냄새 없이 편안하게 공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태가 안 좋아서 팔딱팔딱 뛰는 게 아니라 실비시한 뚜리는 먹이지 말고 그냥 폐기하세요. 이 마탱이가 가서 사는 곤충입니다. 우리 애기들 며칠 굶었다고 비실비실한 거 먹이는 순간 싸하면서 함놀 할 수도 있으니 절대 먹이지 마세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냉동뚜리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미 죽은 시점부터 부패하기 시작하고 평가 못하면 찬 거 먹고 또 설사합니다. 그 문제가 생길만한 먹이를 급여할 필요가 있을까? 요? 뒤돌아고 크기에 맞게 소중대 따로 담아주세요. 큰 게 작은 뚜리 잡아먹습니다. 뭐 했다고 땀 흘리는 코지에코 엔딩 요정이라는데 인생 엔딩하고 싶나보다. 어떡 코지. 귀뚜라미 통은 바로바로 닦아주자. 귀뚜라미는 살아있는 귀뚜라미만 주고 죽은 거 먹일 바엔 차라리 슈퍼푸드 급여해줘요. 귀뚜라미 파우더를 슈퍼에 타는 것도 좋긴 한데 슈퍼푸드의 칼슘과 인의 비율이 깨질 수 있습니다. 공부하시고 급여하시고요. 어설프게 공부하시려면 급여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했고 우리 애기 그냥 뚜리 한번 먹여보고 싶다. 수협타일에 개체 데리고 오시면 턴 받고 뱉어지에 먹여드립니다. 가위로 야생가 잡은 벌레 파리 귀뚜라미 기생충도 남았습니다. 장난으로 먹어 먹어 하지 마세요. 진짜 바로 홀가닥합니다. 셔에서 판매하고 있는 귀뚜라미는 정갈한 시설에서 키워올린 귀뚜라미고 이걸 쌍별 귀뚜라미라고 합니다. 이것만 급여하세요. 좀 말 좀 들...
그 계란판은 진짜 계란 담겨져 있던 중고 계란판 쓰지 마시고요. 인터넷에서 새거 구매해 쓰거나 매장에서 귀뚜라미 구매 시 함께 담아드리는 계란판 사용하세요. 계란 표면에는 개똥이 묻어있는데 콕시듐이라는 기생충이 함께 묻어있을 수 있고 이게 파충류한테 치명적입니다. 계란 담던 중고 계란판 사용 no no no. 그 계란판을 함께 세팅해주는 이유는 귀뚜리는 습해지면 폐사하는데 계란판이 그 습기를 어느 정도 머금어주는 역할을 하고 뚜리가 활동 가능한 표면적을 넓혀줍니다. 그러면서 가격까지 싸다. 안 쓸 이유가 없음. 어떡하지? 그러면 이제 먹인 뭘 먹이냐? 수분급여한다고 그처럼 벽면에 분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습도 올라서 전체 폐사하니까 절대 분무하지 마시고요. 물을 따로 세팅해줘야 되는데 차라리 수분급여와 동시에 영양소 챙길 수 있는 야채를 급여하시면 좋습니다. 시원하게 먹은 귀뚜라미를 우리 채 먹으면 그 성분이 또 흡수되니까 일석이조. 우 애호박 당근 무 추천합니다. 그립 사료는 닭모이, 강아지 사료, 고양이 사료 다 좋습니다. 영양소와 밸런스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뚜리한테 영양소를 공급하는 걸 건더딩이라고 하는데 옥살산 높은 시금치, 상추, 케일 같은 녹색 채소는 칼슘 결핍에 빠지기 쉽고 그러면 엠비비 올 수도 있으니까 당근 들고 와서 이거 그거 돼요? 라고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알려드린 당근, 애호박 무급여하세요. 검증된 건더딩입니다. 급여 후 하루 했는데 야채가 아직 남아있으면 버려주고요. 밤이야, 간식 아니다.
킹.
신선한 야채를 일에 한 번씩 주시면 좋습니다. 삼 일은 안 돼요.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진짜. 급여할 때는 앞서 말한 루라망 꼭 세팅해주고요. 야채의 수분기가 계란판에 스며들면 귀뚜라미들이 계란판 파먹고 있습니다. 루라망이나 귀뚜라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구조물 위에 사료 주면 너무 좋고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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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귀뚜라미도 계속 보다 보면 귀여워요. 아, 이거 잘 늙네. 덕과 공존하는 우리 파충류와 공존하는 귀뚜라미 정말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코바. 집 밤비야, 개인기 하나 보여주자.
빨리 던져줘.
허이자.
최야.
진짜 코바 이십삼 초나 남았다.
이 재미없는 프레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한 것 대단해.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뭔데? 궁금한 건 어떡하지?